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이제 근거 중심으로 말하는 어, 여러분의 암주치 분당의사 문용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허투 양성 조기 유방암의 완치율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에 근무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유방암 환자들을 주로 치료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소개 페이지입니다. 어, 저는 이제 유방암뿐만 아니라 난소, 어, 난소암, 자궁내막암, 자궁경부암 같은 이제 부인암 어, 환자분들도 치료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남성 대표적인 암인 전립선암도 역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유방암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할 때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유방암의 아, 타입, 아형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 얘기는요, 제가 우리 환자분들한테도 무조건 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우리 밑에 있는 이제 학생들, 그 다음에 전공의, 어, 간호사, 어, 교육에 항상 빠지지 않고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제가 이 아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방암이라고 하면요, 무조건 검사를 해야 되는 세 가지 필수 항목이 있습니다. 에스트로겐 수용체, 프로게스테론 수용체, 이제 허투, 요 세 가지인데, 이 약자로 말하면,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말하면요, 이알, 피알, 허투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요 세 가지 이 검사를 해서 이 검사 결과에 따라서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눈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제 호르몬 양성인 경우는요, 이런 이제 에스트로겐 수용체나 프로게스테론 수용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양성인 경우를 이제 호르몬 수용체 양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허투 양성이라는 얘기는요, 요 허투 유전자가 양성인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어, 이 세 가지 검사에서 다 음성이 나온 경우에 삼중 음성이라고 말합니다. 어, 호르몬 양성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 유방암 환자가 백 명이면 칠십 명 정도는 이제 호르몬 양성이 다 굉장히 많은, 어, 포션에 속하는 그런 타입이 되겠고요. 허투 양성인 경우는 한 십오 퍼센트, 삼중 음성도 역시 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요. 요거는 무슨 말이냐면요, 호르몬도 양성이면서 허투도 양성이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어, 조금 더 이제 세분화해서 삼중 양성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유방암은 이렇게 타입을 어, 나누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이게 타입을 나누, 나누는 게 중요하다고 하면 이게 왜 중요한지 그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르몬 양성인 유방암은요, 어, 호르몬이 너무 과도하게 예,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유방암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저, 어, 타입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호르몬을 억제하는 약을 투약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호르몬 억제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허투 양성 어, 타입인 경우는요, 아, 마찬가지로 허투라는 유전자가 너무 과도하게 발현이 되기 때문에 아, 유방암이 생기는 거다 라고 저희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어, 역시 치료하는 방법은 어, 그 원리에 따라서 허투를 억제하는 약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허투를 억제하는 표적 치료제를 쓰면 된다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어, 삼중음성 유방암, 어, 삼중음성 유방암은요, 호르몬 양성도 아니고 허투 양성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 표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제 이런 표적 치료제가 듣지 않는 암이고요. 어, 일반 항암제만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삼중음성 유방암에서 일반 항암제를 쓴다고 했는데, 일반 항암제는요, 호르몬 양성에도 쓸 수 있고 허투 양성에도 어, 쓸 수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유방암의 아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허투 양성인 경우에 허투를 억제하는 표적 치료제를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표적 치료제가 무엇인가요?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겠죠. 자, 여기 이제 어떤 어, 대포를 쏘고 있는데, 어, 이 동물이 대포를 쏘고 있는데요. 이게 어, 과연 이제 일반 항암제일까요? 표적 치료제일까요? 아, 그래서 이제 표적 치료제가 뭔지 궁금하시죠? 자, 표적 치료제가 뭔지를 알기 위해서는요, 표적이 뭔지를 아셔야 됩니다. 표적. 표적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이제 타겟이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타겟. 어떤 치료의 타겟이 된다는 얘기인데요. 이제 여기 이제 폐암 환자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폐암이 이런 표적 치료제가 굉장히 발전한 암이기 때문에 제가 폐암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폐암 환자가 있는데 이 폐암을 치료하는 약을 만든다, 개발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암세포 자체를 어떻게 해서 이제 치료한다 또는 죽인다라는 개념이 아니고요. 요 폐암이 어떤 이유로 발생했는가라는 걸 먼저 아셔야 되는데요. 이지에프알이라고 하는 이런 유전자가 있는데 이게 발암 유전자가 되겠습니다. 이 이지에프알 발암 유전자가 어떤, 어떤 이제 사람의 아주 활성화가 되면 또는 돌연변이가 발생하게 되면 이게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폐암은 아, 이지에프알 유전자가 돌연변이가 있는 암이다라고 이렇게 명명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대표적으로 다른 발암 유전자는요, 에이엘케이, 알크라고 하는 유전자가 있는데요. 요 알크라는 유전자가 돌연변이가 생기면 아, 이 돌연변이가 생긴 알크 유전자가 역시 어, 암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제 발암 유전자의 어떤 돌연변이는요, 이게 모든, 어, 모든 암에 다 똑같은 게 아니고요. 암마다 다릅니다. 아, 제가 폐암을 예로 들었잖아요. 폐암에서 이런 이지에프알 유전자, 알크 유전자, 이러한 이제 발암 유전자들이 발현이 많이 되고 또는 돌연변이가 발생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유방암에도 이런 게 똑같이 생기느냐 하면 그렇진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어, 이지에프알 유전자에 만약 돌연변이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 이지에프알 유전자를 억제하게 되면 이 폐암을 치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지에프알 유전자가 하나의 표적 또는 타겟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요, 이, 이렇게 지금 활을 쏘는 사람이 있죠. 이 표적을 향해서 활을 쏘는데 이 끝에는 이런, 어, 항암제, 표적 치료제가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이거를 쏘게 되면 어, 이레사 탈세바라고 하는 약은요, 이지에프알을 억제하는 이제 억제제입니다. 이지에프알 표적 치료제. 어, 여기 가서 땅 해서 이제 맞게 되겠고요. 그러면 이 표적 치료제는, 어, 폐암 세포들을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알크 유전자가 이제 타겟이 되는 경우에, 어, 이런 알크 유전자가 만약에 이 폐암에서 발현이 됐다 또는 돌연변이가 생겼다라고 하면 이 사람이 어, 이렇게 의사, 어, 치료자, 의사가 어, 이렇게 이제 화살에 약을 매달아서 땅 쏘게 되면 약이 결국은 이 표적에 가서 딱 맞고 이 알크가 돌연변이가 있는 암세포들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표적 치료제의 개념이고요. 자, 이렇게 보면 그 어떤 암세포에 이런 뭐 이지에프알 유전자도 있고 알크 유전자도 있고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어떤 암세포는, 그러니까 이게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그러니까 저 A라는 사람은 이지에프알 유전자가 많이 발현되어 있는 그런, 어, 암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알크가 많이 발현되어 있는 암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람에 따라 다르다. 뭐 폐암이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고요. 역시 유방암도, 어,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유방암 환자에 따라서도 아까 말씀드리는 이제 허투라고 하는 이제 발암 유전자가 발현이 많이 된 환자도 있고 많이 되지 않은 환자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표적이 뭔지를 알아봤으니까요. 표적 항암제. 표적 항암제가 일반 항암제와 어떻게 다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그림이죠? 이게 원자폭탄입니다. 예, 어, 원자폭탄을 어떤 지역에 꽝 떨어뜨리게 되면, 뭐 이 차 세계대전 때 그런 일이 있었죠. 이 원자폭탄을 떨어뜨리게 되면 원자폭탄은 어떻습니까? 주변에 있는 모든 시설물들, 모든 생명체를 다 파괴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항암제는요, 어, 여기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암세포만 죽이고 싶은데 암세포뿐만이 아니고요. 그 암세포 주변에 정상세포들도 있겠죠. 이런 정상세포들도 같이 죽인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정상세포? 어, 암세포와 성격이 비슷한, 즉 다시 말해서 암세포는요 굉장히 빨리 분열을 하고 빨리 자라는 세포인데 정상세포 중에서도 빨리 자라는 세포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머리카락 세포라든지 입안의 점막이라든지 뭐 장 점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 몸에서 빨리 자라는 세포에 속합니다. 그래서 암세포만 죽는 게 아니고요. 일반 항암제가 이런 빨리 자라는 정상세포들도 공격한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빠지는 것이고요. 점막이 마냥 헐어가지고 뭐 입이 많이 아프고 뭐 이런 설사가 나고 이런 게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은요, 굉장히 정밀하게 지금 가고 있죠. 정밀하게 이제 어떤 포탄을 쏘고 있는데요.
표적을 딱 정해가지고 그 표적을 발현하고 있는, 표적이 나타나는 세포들만을 가서 공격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정밀하게 타격하기 때문에 이러한 표적 항암제는 결국은 어, 주변에 정상세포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영 퍼센트는 없겠죠. 영 퍼센트는 없지만 어, 그 정상세포에 대한 이런 이제 부작용을 최소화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분이 누구냐면은요, 이제 다시 유방암 어, 이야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이분이 어, 데니스 슬라몬이라는 선생님입니다. 우리 그 유방암을 연구하는 또는 유방암을 치료하는 어, 사람들 중에 이분을 모르는 분이 거의 없을 정도인데요. 이분이 굉장히 어, 큰 어떤 업적을 남기셨습니다. 뭐냐 하면은요, 어, 허투라고 하는 유전자, 이 허투라고 하는 유전자가 암세포에서 많이 발현이 되면 예후가 안 좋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어떤 그래프냐면은요, 이 암세, 어, 암 환자의 생존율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이 세로축은요, 어, 생존율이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높은 거고요. 오른쪽은 이제 어떤 시간이 지나는 거에 따라서 생존율을 이제 표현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오른쪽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생존해 있는 환자 숫자가 점점 점점 줄어든다. 계단식으로 내려와 있죠. 이제 이런, 이런 거를 이제 생존 곡선이라고 하는데, 예, 보세요. 허투가 양성인 환자들과 허투가 음성인 환자들을 비교해 보면 처음부터 이렇게 계단이 빨리 내려오죠. 그죠? 허투 양성인 사람들이 계단이 굉장히 급격하다. 그 말은 어, 생존율이 급격히 낮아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생존율이 급격히 낮아진다라는 거를 처음으로 발견했습니다. 이분이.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건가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굉장히 대단한 어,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요, 어, 허투가 양성인 유방암 세포들을 우리가 어, 딱 선정, 어, 선발해낼 수 있다면 그런 사람들은 허투를 딱 억제하는 뭔가의 치료제를 주면 되지 않겠나 이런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어, 진짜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을 했습니다. 아, 허투 양성 유방암이 이렇게 예후가 안 좋지. 아, 그래. 그러면 허투를 억제하는 약을 한번 개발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최초로 한 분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 유방암 환자들의 완치율을 높이는데 정말로 큰 공헌을 한 분이다. 근데 이분이 노벨상을 받진 않았어요. 노벨상을 받진 않았지만 저는 충분히 어, 노벨상을 받을 만한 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활동을 하고 계세요. 예, 사이언스라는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어, 가장 유명한, 가장 어, 어, 제출하기 어려운 이러한 저널에 이러한 결과를 발표를 했었고요. 어, 굉장히 대단한 업적을 남기신 분입니다.
자, 그런데 어, 제가 조금 더 이거를 그 모식도로 한번 그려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투가 음성인 암세포가 있고요. 이건 암세포입니다. 허투가 양성인 암세포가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 막대기 두 개가 허투라고 하는 이 유전자입니다. 이게 많이 발현이 돼 있으면 이제 암세포가 굉장히 악독해지는 것입니다. 어, 허투가 별로 발현이 안 돼 있는 암세포가 있고 이렇게 많이 발현되어 있는 암세포가 있죠. 근데 여기다가 어, 이런 이제 Y자 거꾸로 된 게 있죠. 요거를 약을 투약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딱 막아버립니다. 예, 이렇게 허투의 이 어, 수용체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런 허투가 작동을 하지 못하고 암세포가 죽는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허투를 막는 허투 표적 치료제를 처음으로 어, 개발하자고 이제 생각을 했던 분이 이제 어, 이 슬라몬 선생님이라고 했는데, 이러한 어, 생각에서 처음으로 나온 약이 어, 뭐냐 하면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허셉틴이라는 약입니다. 허셉틴. 이거는 일 세대 약제입니다. 일 세대 표적 치료제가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만들어진 게 또 뭐 타이커브도 나왔고 캐사일라도 나왔고 퍼제타, 너링스, 현재까지 우리나라에서 처방이 가능한 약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요, 뭐 지금 허투 표적 치료제가 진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허투 표적 치료제는 어, 왜냐하면 이렇게 어떤 표적이 너무나 확실하고요. 아, 이 허투를 억제하면 암이 죽는다라는 게 너무나 이제는 유명해졌기 때문에, 아, 허투를 억제하는 약을 어떻게 해서든 더 좋은 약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계속 어, 뭐 연구자들이, 과학자들도 연구를 하고 있고요. 이런 제약회사들도 이런 이제 허투를 어, 억제하기 위한 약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 개발이 되고 있다. 어, 아직도 나는 배고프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어, 또 환자분들한테 이제 병리학적 완전관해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어, 제 환자분들한테 얘기를 하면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잘 모르시는 분이 많아요. 사실은 잘 모르고, 사실은 뭐 이 병리학적 완전관해라는 말 자체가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고요. 사실은 이제 유방암하고 관련 없는 다른 의사 선생님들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모른다고 너무 뭐 실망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여기서 아주 쉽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유방암 환자가 있는데, 유방암 여기 연두 색깔이 이제 암세포입니다. 여기 아, 유방에 암이 있고 겨드랑이 림프절에 또 암이 전이가 있어요. 예, 선항암을 했죠. 선항암을 하게 되면 어, 암이 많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선항암 이후에 이렇게 수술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어, 암이 있는 부분만을 정확하게 도려낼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넓게 도려내야 돼요. 좀 안전 마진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넓게 이렇게 도려내게 되고요. 물론 암이 줄어들었고 우리가 뭐 엠알아이나 초음파를 찍어봐도 암이 있던 자리가 희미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 희미하죠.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겨드랑 림프절도 마찬가지예요. 어, 겨드랑 림프절만 딱 아주 정확히 도려낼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넓게 도려내야 된다. 그래야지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겠다. 그리고 어, 초음파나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에 어, 아주 희미하게 남아있을랑 말랑합니다.
어쨌든 이제 외과, 어, 우리 외과 선생님들이 굉장히 손재주가 좋습니다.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어, 원하는 부위를 이렇게 도려냅니다. 도려내서 아, 과연 암세포들이 여기에 남아있나 완전히 죽었나를 또 이제 현미경으로 병리과 교수님들이 이제 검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현미경으로 봤더니 어, 암세포가 남아있네요. 여기에 이렇게 큰 암세포가 물론 작아지긴 했지만 여기 겨드랑 림프절도 많았던 게 숫자가 적어지긴 했지만 아직은 남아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하느냐면요, 어, 잔존암이 있다 어, 라고 얘기를 하고요. 병리학적 완전관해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병리학적 완전관해가 아니다. 어, 영어로는 non-피씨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 또 어떤 분들은요, 어, 이렇게 수술을 해봤더니 여기에 깨끗합니다. 예, 여기는 영상검사로 했을 때는 뭐 보일락 말락 이런 흔적만 남아 있었는데 이렇게 어, 이 현미경을 보고 봤더니 암세포가 아예 없습니다. 암세포가 모두 죽었다라는 뜻이거든요. 이제 이런 경우를 병리학적 완전관해 또는 이제 피씨알 이렇게 영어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이제 병리학적 완전관해는 굉장히 어, 엄청나게 중요한 어, 말이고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정확히 아셔야지 어, 여러분들이 치료를 받거나 또는 어, 앞으로 이제 치료받고 나서 어, 이제 꾸준히 또 검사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게 검사를 하면서 어, 이런 병리학적 완전관해가 있었던 분 또 없었던 분에 따라서 이러한 어떤 이제 예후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병리학적 완전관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어, 정확하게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 병리학적 완전관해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어, 이렇게 병리학적 완전관해를 강조를 해서 말씀하시는데 뭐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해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요, 어, 이만 칠천 명의 환자분들에 대한 이제 메타 분석 결과입니다. 굉장히 대단히 대규모 연구 결과인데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생존 곡선인데요. 요 X축, 요 가로축은 수술 후 몇 년이 지났느냐라는 것이고요. 이 Y축은요, 재발 등의 이벤트가 없는 생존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재발하지 않은 생존 기간이에요. 처음에는 백 퍼센트 다 재발하지 않았겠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떨어집니다. 어, 재발하지 않은 환자들의 숫자가 점점 점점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파란색은 병리학적 완전관해가 된 환자들이고요. 이렇게 노란색, 노란색 이 어, 주황색은요, 잔존암이 있는 환자들의 어, 이 무제, 무재발 생존 기간입니다. 이렇게 제가 어, 보면은 이거는 이제 통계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오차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병리학적 완전관해가 평균이 여기 가운데고요. 높은 사람들은 더 위쪽에 그래프가 있을 거고, 이보다 낮은 사람들은 아래쪽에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거고요.
그래서, 어, 마-, 잔존암이 있는 환자들하고도 물론 이제 중간에 겹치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이제 오차를 우리가 생각을 해서 정확히 표현해 주고자 이렇게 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두꺼운 선만 보시면 됩니다. 병리학적 완전관해가, 어, 있는 환자들과 잔존암이 있는 환자들을 비교해 봤더니 오 년 무재발 생존율이 팔십육 퍼센트 대 육십삼 퍼센트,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이십 몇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자, 이거는요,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어, 아주 유명한 이런 이제 국제학회에서 이러한 결과가 발표가 된 거고요. 뭐 논문으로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결과는요, 믿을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어, 병리학적 완전관해가 왜 중요한가, 왜 자꾸 우리 의사 선생님이 아, 병리학적 완전관해가 꼭 돼야 된다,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렇습니다. 자, 병리학적 완전관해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 이해하셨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어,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